잘라서? 맛있게?
네.
음.
무지 효율 밟아요. 무지 효율 밟아요. 무지 효율 밟아요. 무지 효율 밟아요.
그럼 무지개는 무슨 맛인데?
무지개 단맛.
응. 어?
단맛.
단맛? 사탕보다 맛있어?
네. 어? 손, 이거
차 온다, 차 온다.
밥은 안 돼요. 왜 차가 있어요?
차가 다니는 길이니까 차가 있지.
왜 차가 있어야 돼요?
어, 멀리 가려면 차가 있어야 돼요.
왜요?
너 차 안 타?
차 타요.
음료수집 갈 때 차 타지?
응.
그래. 그러니까 차가 있어야 되는 거야.
그럼 연료가, 있- 근데 연료가 왜 있는 거예요?
뭐라고?
왜 연료가 있어야 돼요? 연료가? 왜 연료가 있어야 돼요?
연료가가 뭐야?
연료. 아니, 아빠, 아, 아빠가 기, 아빠가 이거 기름 넣을 때.
아, 연료? 왜 연료가 있어야 되냐고? 기름 넣을 때?
네.
아, 자동차는, 자동차는 기름을 태워가지고 그 열로 가는 거야.
기름 넣을 때? 완전 먼저 보자고. 뮤직급을 가.
가자.